네, 계속해서요. 홍콩에서 오신 영화 배우 한 분입니다.
누군데?
놀라지 마세요. 너무 예쁜 분인데 홍콩에서는 이미 널리 알려진 영화 배우고요.
그래요?
국내에서도 젊은이들에게 대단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젊은 영화 스타입니다.
궁금해요.
홍콩에서 오신 영화 스타 글로리아 입의 축하 무대입니다.
미스 글로리아 입 보여주세요.
差一分鐘天就黑晒，無需急於講計成敗。光陰好比閃電飛快，想開心應該去街，不必將一晚收細。黃昏的燈飾風裏搖曳，米色小吃風涼着安慰，腿總不肯安放原位。明日只在遙遠，世間正在轉。Do you wanna dance tonight？明日只在遙遠，一切在轉。Do you wanna hold me tight？明日只在遙遠，世間正在轉。Do you wanna dance tonight？明日只在遙遠，一切在轉。Do you wanna hold me tight？應該點起衝動心態，搖擺的風中起舞無壞。新的招式雖是古怪，此刻的心中卻嗨。永不必心大心細，黃昏的景色充滿明麗，讓你的小腿彈着起舞，心底的歡欣也流露。明日只在遙遠，世間正在轉。Do you wanna dance tonight？明日只在遙遠，一切在轉。Do you wanna hold me tight？明日只在遙遠，世間正在轉。Do you wanna dance tonight？明日只在遙遠，一切在轉。Do you wanna hold me tight？
不必將入難受勢，黃昏的燈飾風裏搖曳，禮飾小吃風涼着安慰，腿總不肯安放而為。明日只在遙遠，世間正在轉。Do you wanna dance tonight？明日只在遙遠，一切在轉。Do you wanna hold me tight？ Hold you tight，神暴禮，唔願制，藝術揮師空吻為謝共藝，流鼻涕，神合體，全部都起舞將腳底，扭腳另計。Do you wanna dance tonight？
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리 좀 오세요. 네, 미스 글로리아 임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아이고, 예쁘기도 하시지. 저는 오늘 중국말이 이렇게 애교 있는지 처음 알았네.
네.
네. 자, 우선 한국에 오셨으니까 우리 전국의 MBC 가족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부터 한마디 좀 간단하게 부탁을 드리도록
네.
네.
하죠.
Thank you for being with us tonight. This is very special day for MBC. Could you say hello to the Korean audience?
Hello, how are you?
안녕하세요. 그렇게 인사하고 계시는데요.
네. 아니, 근데 이거 숙녀한테 나이를 여쭤보는 게 실례인 줄 아는데, 저 실례 좀 나이가 몇이나 됐나 좀 여쭤봐 주세요.
네.
You look so young and cute. How old are you? Can I ask you how old you are?
I'm 16 years old. I just finished high school this year.
네, 올해 그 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 지금 16살이라고 합니다.
네.
네.
미성년자군.
<laughs>
상당히 이쁘게 생겼어요.
네.
네.
자, 우선 우리 글로리아 임양이 출연했던 VTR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잠깐 봐주실까요?
네.
네. 본인이 출연한 영화를 조금 소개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작부터, 제목이 나오는데 이게, 공작왕 중에서, 공작왕이라는 영화에, 네.
공작왕이요? 네. 여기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좀 여쭤봐 주시겠어요? 주인공인가 본데요?
예, 아주 예뻐요.
역시 예쁘니까. 네.
자, 아마 영화를 좋아하시는 영화 팬들은 지금 화면을 보시면서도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네. 예.
네, 아주 어린 나이인데도 상당히 연기력이 좋고 숭숭한 연기를, 아이고, 화면이 더 이쁘게 나오네.
네. <laughs> 네, 한국에는 처음이냐고 좀 여쭤봐 주시겠어요?
네.
This is first time to Korea?
Yes.
네, 처음 오셨다고 하는데.
네.
한국에 와본 그 첫인상이 어떠냐고 좀 여쭤봐 주세요.
그래요.
How do you feel about Korea? What is your impression?
I like Korea. It's a good place.
네.
네, 아주 좋은 곳이고 한국을 좋아한다고 하시는데요.
네. 그래요. 언제 같이 영화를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아저씨 딸로 한번 출연을 해달라고 해주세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우리 글로리아 임양의 여러분들 뜨거운 격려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예쁘게 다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